자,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오일 오늘이 자, 화요일입니다. 자, 일단 미국부터 보겠습니다. 자, 미국은 어제 좀 반등이 강하게 왔죠. 자, 이게 미국이 장이 끝나려면 뭐가 나와야 된다? 오비씨 음봉이 나와야 된다. 오비씨 음봉이 안 나왔죠, 아직. 그리고 얘는 무조건 꺾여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어, 자, 여기 이십 선을 우리가 추세선이라 그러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오일선을 파동선이라 그럽니다. 여기 앞에 보면 이 추세선에 대해서 파동선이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오파동으로 움직였는데, 자, 근데 지금 문제가, 자, 여기서 보면, 자, 요거는 육십 선이 추세선이 되겠죠. 이십 선을 본다면 이십 선이 파동선이죠. 이렇게. 자, 이십 선을 추세로 보면 오가 파동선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추세선에 대해서 얘가 하락이 길죠. 반등이 짧으면 한 번 더 하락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이 길고 반등이 짧으면 한 번 더 하락이 있고, 자, 그게 여기 적용하면 하락이 길죠. 그러면은 만약에 반등이 강하려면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내려가는 각도만큼 그대로 올라와서 여기까지 올라와야지 얘는 뭐 일 대일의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하락 각도보다는 상승 각도가 좀 더 완만하게 움직이면서 얘는 꺾이는 순간 매도다. 그래서 그 매도 신호는 여기 오일선 아래 음봉 캔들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은, 자, 일단 이십 선 여기 들어와야 된다 그랬죠. 일단 얘가 뭐 이렇게 해서 들어오든 어떻게 해서 들어오든 이십 선이 중방이기 때문에 얘는 원래는 이십 선에서 이렇게 꺾일 수가 있고요. 얘가 이십 선이 저항선이 되겠죠. 자, 좀 더 강하면은 여기 들어와서 얘가 꺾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이 육십, 이십 돌았다 꺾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일단은 예측은 이십 선이고요. 신호는 오비씨 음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얘가, 자, 여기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결국은 다른 걸 거 없습니다. 오비씨 음봉을 챙기시면 됩니다. 즉 오일선이 꺾이는 패턴, 요게 삼십에 육십이 꺾이는 신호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삼십에 이십 선에 쌍봉 패턴을 찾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미국은 일단은 오비씨 음봉이면 얘는 일단은 꺾인다. 한 번 더 강력한 매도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내리더라도 여기서 얘가 지지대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왜냐하면 아직은, 자, 주가가 내린다는 것은 지금 트럼프가 집권하고 얼마 안 됐죠. 아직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지, 어, 주가를 조금 부양하려고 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금리도 자꾸만 인하를 하려고 하고 있고, 자, 트럼프가 자꾸 이제 압박을 주죠, 파월한테. 그래서 얘는 일단 꺾이긴 꺾입니다. 그때 매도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저점을 지키는지를 봐야 됩니다. 만약에 깬다면은 그대로 홀딩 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깨게 되면은 주가는 특정 지점을 깨고 내려가면 버블이 생겨서 역버블이죠. 훅 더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끝나야 될 게 만약에 좀 더 내려가면은 더 내려갈 수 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맞는 거죠. 이백사십 선. 여기서 뭐 백이십 선에서 우리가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서 야를 깨면은 더 내려갈 수가 있죠. 이런 걸 버블이라고 그러는데 얘가 여기도 내려올 때 저점을 깨면은 버블이 생길 수 있다. 그렇게 보시고요. 자, 미국은 일단은 반등을 주고 있지만은 결국은 매도가 기다리고 있는 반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는 어떠냐? 자, 코스피는 역시나 어떻게 여기 앞에서 계속해서 두드려 맞죠. 이건 어쩔 수 없은 게, 자, 얘가 내려와서 중방에서 이렇게 그대로 올라갔죠. 자, 중방의 패턴일 때는, 자, 우리가 요거를 중방이라 그러는데, 자, 요거는 상방, 요거는 하방. 되겠죠? 요걸 중방이라고 그러고요. 턴할 때 요거를 상방, 턴할 때 요걸 하방이라고 그럽니다. 중방이라는 것은 방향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중간의 방향이다. 그래서 중방일 때는 직전 고점이 여기서 매물이 되고요. 자, 내려올 때는 직전 저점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챙겨야 되는 게 원칙이죠. 자, 그리고 얘가 좀 더 강하면은 원래 여기를 그냥 뛰어넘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려오면은 외봉이니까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가는 패턴이 되는데, 지금은 여기 직전 고점이면서 여기 이백사십 선에 이평의 저항선을 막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얘는 이제 내려, 내려올 때 중요한 게 이십 선을 지켜주는 게 관건입니다. 얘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비씨 음봉이면은 매도가 되지만 얘는 내려와서 다시 턴할 때 이렇게 매수가 기다리고 있다. 자, 미국은 올라가지만은 자, 매도가 기다리고 있는 상승이고, 우리나라는 내려오더라도 매수가 기다리는 하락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우리나라와 미국은 계속해서 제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미국은 상승 후에 내리는 패턴이었고, 우리나라는 내려서 드는 패턴이었기 때문에 뭔가 조금씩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은 오늘 많이 내려왔죠. 자, 많이 왔는데 코스닥은 여기서 신호가 나온 거죠. 여기 삼분의 이 이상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 비씨 캔들이죠. 즉 하방이 나온 겁니다. 이제 코스닥이 중요한 게 이 저점을 지켜주느냐가 관건입니다. 여기서 지켜주고 턴하면은 얘는 쌍바닥이 되는 거고요. 깨버리면은 얘가 역시 버블이 되는 거죠. 버블이 되면은 여기 칠백 선 라인, 여기가 일단은 지지 라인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여기 지켜주는 게 관건. 마찬가지입니다. 지켜주고 턴할 때 오일선 위에서 양봉이면 매수가 되고요. 어, 오비씨가 아니더라도 양봉시마다 저점 가능합니다. 저점 매수는, 저점 매수는 우리가 일, 이, 삼, 사로 매매한다. 자, 됐죠? 자, 그리고 오늘 파생 한번 보시면은, 자, 파생. 자, 뭐 파생도 별거 없습니다. 아침에 보시면은 여기는 빨간색일 때는 우리가 매수 영역이고 파란색일 때 매도인데, 앞에 밑에 보시면은 자, 여기까지. 자, 요 두 마디는 매수가 가능했고요. 나머지는 요거는 혼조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죠. 하려면은 요걸 따라가고 안 하면은 요거죠. 그래서 혼조일 때는 하지 않고 여기 또 매도죠. 여기까지. 그래서 어, 여기 오 분봉의 지표 색상과 여기 수급의 색상이 같을 때만 내가 하는 거는 안정적일, 안정적인 매매일 때 그렇고, 좀 더 내가 공격적으로 할 거야 그러면은 여기 오 분봉의 지표만 보셔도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뭐 안정적이든 공격적이든 다 매도네요. 파란색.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오 분봉에서도 패턴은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런 게 중방이죠. 올라갔을 때는 직전 고점에서 매물대가 있고, 얘가 꺾이면은 쌍봉이네요. 이런 쌍봉이니까 당연히 매도겠죠. 오 분봉에서도 어, 패턴은 존재하기 때문에 패턴도 같이 봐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수급, 요거, 요거, 요거는 요렇게 보면은 뭐 비착 비중, 외국인 선물 비중, 코스피 비중, 개인 옵션 비중, 여러 가지 비중을 어, 점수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수급이 한 가지 수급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색깔 나오는 거는 요 기울기를 본 겁니다. 요게 보통 오일선에 여기 오선의 기울기죠. 평균 기울기를 나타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얘가 수급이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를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어, 이렇게 해서 편집 보면 여기 수식이 있습니다. 수식. 수식을 가지고 어, 만드는 겁니다. 수식 할 때는 요거 모르시는 분도 있던데, 자, 이렇게 수식이 있습니다. 요 수식. 어, 잠깐만요. 자, 이렇게 수식이 있죠. 요 수식을 일단은, 자, 여기 보면은, 자, 뭐 새로 만든 수식을 만들면 이름 정하고, 얘가 지표잖아요. 지표. 여기 지표. 요거는 이게 강조, 요거는 뭐 검색, 요거는 시스템, 요건 지표입니다. 지표에서 새로 하나 만들고 요 수식을 놓고 난 다음에, 그리고 여기 에프 사 키 누르면은 여기 검증이 됩니다. 만약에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하나 여기 만약 수식이 있었다면은 에프 사 키를 누르면 하단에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만약에 하나라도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은 한번 눌러볼게요. 에프 사 키. 자, 에러가 나오죠. 스물일곱 번째 줄 문법 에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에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 키 누르면은 다시 완료됐다. 그래서 그 수식을 넣고, 그죠? 자, 넣고 여기서 불러오면 되는데, 이게, 음, 모르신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우리가 오 분봉이죠. 오 분봉이니까 여기서 만약에 어, 자, 이렇게 불러 불러왔다 치고요. 자, 자, 수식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그러면은 자, 요게 음, 요 신호 불러오면은 자, 요렇게 뜹니다. 밑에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그런데 불러왔는데 뭔가 없다고 하는 게 나올 겁니다. 그거는 뭐냐면, 자, 기본적으로 얘가 필요한 것들이 요 차트 보면 어, 잠깐만요. 적용에 어, 적용 지표 속성에 아 잠깐만요. 적용에 어, 표가 어딨지? 하도 오래돼 가지고 그건 속성이고 어, 삭제를 누르면 여기 보면 어, 이거는 그렇고 잠깐만요. 하여튼 요거 넣, 넣으면 될 겁니다. 아, 이게 좀 오래돼 가지고 이게 하다가 뭔가 없다고 하는 게 여기는 수급이니까 이건 상관없고요. 어, 만약에 이렇게 지표 넣을 때 위에 넣을 때 보면은 뭐가 없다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예, 여기가 쓰인 지표가 보시면은 어, 자, 이렇게 써있죠. 외국인 순매수 금액, 비차익 순매수 금액, 요거를 불러와야 됩니다. 요거를 요거를 불러와야지. 이게 없다고 나올 겁니다. 만약에 기존에 만약에 불러왔을 때 그러면은 요거는 어디서 불러오느냐, 여기 종목 추가해 보면 참조해 보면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거 이거를 불러와야지 됩니다. 필요한 거. 자, 뭐가 없다, 뭐가 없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보시면은 그 데이터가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음, 자, 보시면은 여기 비차익 데이터 이 번, 뭐 데이터 삼 번, 사 번, 오 번 요렇게 돼 있죠. 여기 번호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왜 사람마다 이제 내가 차트에 불러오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불러왔을 때 뭐 데이터 뭐 사가 없다 그러면은 어 외국인 코스피 그걸 안 불러왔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불러오면 됩니다. 자, 요거.
자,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은 메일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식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시면은 일단은 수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수식을 제가 안 보내주는데, 어, 오늘 이제 만약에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여기로 보내주세요. 네이트닷컴입니다. 인비 숫자 이천입니다. 네이트닷컴. 여기로 일단 메일 주시면은 요거 수식 드릴게요. 자, 여기 있으면은 상당히 좋죠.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매매할 때 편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보는 거는, 자, 여기서 우리가 매수존, 매도존을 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뭘 보느냐, 여기서, 어, 잠깐만요. 어, 여기가 이게 그려져 있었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우리가 신호, 여기는 매수냐 매도냐를 하나의 존을 보는 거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신호 언제 달 것이냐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삼십 분에서는 요건 추세입니다. 당일 추세. 얘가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냐, 즉 삼십여 호가 턴하기 전까지는 그 방향으로 쭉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언제까지 들고 갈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을 보는 게 삼십 분 봉이고요. 자, 그리고 또 저는 보는 게 뭘 보느냐, 삼성전자를 봅니다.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가 코스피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만약에 내리면 당연히 여기서 우리가 힘없이 내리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는 게, 자, 에스앤피, 에스앤피 선물, 에스앤피 오백 선물지수. 그것도 봅니다. 이것도 똑같이 봅니다. 왼쪽에는 우리의 틱 차트, 구십 틱 차트, 오른쪽에는 오 분봉 또는 삼십 분 이렇게 해서 봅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도 여기에 구 틱에다가 틱하고 오 분봉하고 똑같이 봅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모니터가 한 개 있으면 안 되겠죠. 모니터는 최소한 두 개에서 또는 세 개 정도는 놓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중요한 거 요거 이제 그 틱에서 신호를 봐야 되죠. 자, 틱을 보는 거는 패턴을 보는 겁니다. 매수 패턴, 매도 패턴. 자, 아무것도 안 봐도 일단은 이게 제일 기본이겠죠. 틱이. 왜냐하면 여기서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죠? 우리는 자, 이십 선에 대해서 상하방 패턴, 육십 선에 대해서 상하방 패턴, 쌍박, 쌍봉, 쌍바닥 패턴. 자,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총 여섯 가지밖에 없죠. 간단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이십 상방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매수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파동까지. 자, 아홉 시 전까지 우리는 매매 안 하기 때문에, 하지만 요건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도. 자, 그리고 아홉 시 이후에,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여기서부터 쫙 빠졌죠. 자, 이럴 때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신호가 없습니다. 그죠? 자, 이십이 쌍봉요들은 못 들어가죠. 그러면 이십 선이 이렇게 하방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죠? 이걸 못 먹느냐? 그런데 우리한테는 여기 있죠.
요게 뭐냐면은 장중에 추세 고점 신호입니다. 자, 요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설명드리면은 요게 여기 선물 매수 매도 건수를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즉, 어, 얘가 건수가 올라가면 고점을 만들잖아요. 내려왔다가 어, 고점 못 만들었어요. 이렇게 두 개 생기는 거죠. 그, 즉 지수는 위로 올라가는데 얘 건수는 오히려 내려오고 있으면은 이거를 divergence라고 그럽니다. 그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 신호는 뭐냐? 이십 선이 꺾일 때 그렇게 여기 매도 신호 나오면 이때 매도가 됩니다. 장중 추세 신호입니다. 하단에도 당연히 있고요. 요것도 하나 만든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여기서 내가 매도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갔다면은 제법 먹었죠. 자, 그 다음 신호는 여기 이십 선에 이십 캔들, 여기 매도 오 파동까지. 다음에 이십 하방 또 매도 맞죠? 오 파동. 근데 삼 파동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뭐 얼마 안 되지만은 나와도 챙기면 되죠. 다음에 또 이십 하방이니까 매도 되겠죠. 충분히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옵션 같은 경우는 뭐 이거 이거 다 먹으면 오늘 장 매매 끝난 겁니다. 자, 그리고 위로 올라갈 때 우리 이거 안 당하죠. 왜 안 당하느냐? 어, 매도 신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매도 신호가 없죠. 오히려 이십 선에 저 이십 선 위에 상방은 이십 쌍바닥과 같기 때문에 육십이 턴하는 신호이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매수를 들어가면 들어갔지 매도 신호는 아니죠. 우리 들어가진 않지만. 다음 여기 중방, 자, 여기가 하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매도죠. 이십, 육십 도 이렇게 하방이니까 매도 맞습니다. 이건 들어가자마자 이십 선 올라왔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는 풋 하나, 콜 하나 헤지를 넣어야 되죠. 자, 헤지를 안 넣으면 안 되느냐, 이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무조건 헤지 넣어야 되고, 헤지를 넣기 힘들다, 나는 헤지 잘 못하겠어, 그럼 무조건 손절 되겠죠. 무조건 손절해야 됩니다. 이게 원칙이 안 되면은 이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려오는데 올라간다고 해서 물 타면 재수 좋아서 이렇게 내려왔지만, 만약에 이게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면은 끝나는 겁니다, 게임. 그래서 어, 내가 매매할 때 기도를 하거나 요행을 바라면 그 매매는 끝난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원칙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건 당연히 헤지죠. 근데 위로 쫙 뻗었죠. 그러면은 한쪽으로 강하게 올라가면은 양매수 전략이 되기 때문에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단 많이 수익이 안 났다 해도 가지고 있다가 콜 신호에 하나 더 넣어서 위로 갈 때 정리하면 되고요. 여기도 정리 못해서 그러면은 반대로 내려올 때 또 맞춰줘야 됩니다. 비중을 똑같이. 그리고 기다리는 거죠. 자, 내가 완벽한 하단 신호를 기다립니다. 뭐 이렇게 하방일 때.
뭐 안, 오늘은 안 들어갔더라도 양매수만 잡고 있더라도 수익이 났겠죠. 자, 그래서 헤지 넣었을 때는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신 분들은 헤지 넣고, 실력이 안 되신 분들은 손절 되겠죠. 다음에 이렇게 이십 하반대는 다 들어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짧게나마 수익을 줍니다. 그죠? 다음에 요거는 이십 상방이죠. 깔고 갔으니까 요것도 짧게나마 수익 주죠. 다음에 여기 이십 하방. 자, 앞에서는 요렇게 들어가자마자 올라왔기 때문에 헤지인데 얘는 아니죠. 그냥 쭉 내려왔죠. 자, 그러니까 요것도 수익 괜찮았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십 선이 살짝 걸치면은 상방으로 볼 수도 있고요. 어, 근데 나는 약간 아니야. 나 완전 올라가야 돼. 그러면은 안 보면 됩니다. 요건 이십 상방이니까 봐야 되죠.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이제 세 시오니까 할 필요는 없고요. 자, 오늘 장은 일단은 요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패턴을 봤는데 어려움이 없죠. 자, 그런데 자, 지나고 나서 이거를 누가 몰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는 지나고 나서가 아니고 신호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올라왔다. 상관없어요. 왜? 우리는 헤지를 넣어버리죠. 자, 장중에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빨간색, 파란색. 장중에 어? 매수 존이 나왔네? 그러면은 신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상관없죠. 자, 쉽게 말해서 만약에 내가 어, 여기서 자, 이렇게 돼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어, 이게 들어갔는데 올라왔으니까 헤지를 내가 비씨캔 나와서 어, 헤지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내가 최소한 얘가 비씨 캔들 나올 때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는 오파동일 때 내가 콜을 샀는 거를 만약에 콜 하나, 풋 하나를 사고 있다가 올라가니까 헤지로 콜 하나 더 샀죠. 올라갈 때 또는 여기 때 내가 콜 하나를 정리해주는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럼 또 양수 갖고 있는 거죠. 아니면은 내가 올라갈 때 충분히 처음에 내가 만약에 콜을 사서, 아니, 풋을 사서 내려왔죠. 그래서 수익 나다가 바로 올라와서 손해를 봤어. 그래서 풋이 만약에 뭐, 어, 한 이만 원 손해였다. 마이너스 이다. 그런데 내가 콜을 하나 헤지 넣어서 올라갔는데 마이너스 오천 원 됐다. 그러면은 만 오천 원이 세이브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던져주는 게 맞습니다. 최소한 내가, 내가 손실 난 것보다 팔십 퍼센트 부근까지만 회복하면 자른다 생각하시고 잘라버리세요.
어, 한꺼번에 다. 자, 이만 원 손해 났다고 오천 원이면은 뭐 thank you죠. 그냥 던지면 되죠. 자, 그게 아니면은 내가, 아, 나 무조건 수익 내고 나올 거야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싸워야 되죠. 끝까지 싸우는데, 어, 그거는 좀 더, 조금 더 능력이 돼야 됩니다. 능력이 안 되신 분들은 그냥 그런 식으로 나오면 되고, 어, 그게 안 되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손절. 손절하고 여기서 오히려 매수를 들어가야 되겠죠. 자, 손절하고 매수 들어가고 충분히 수익 나겠죠, 여기. 자, 그런데 헤지는 꼭 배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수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장이 왔다 갔다 하는 장이 있어요. 그러면 또 손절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손절 손절 하다 보면 어, 그날은 손실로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잘하는 겁니다. 물타기 안 하고 하는 게, 물 타는 것도 오늘 장을 보니까 어, 약간 원웨이 장이 아닌 것 같아. 수급도 보니까 거래량이 얼마 없는 것 같아. 그러면은 내가 물 타러 되는데 어떻게 타느냐? 자, 주가는 추세선에서 파동선은 최대 오 파동으로 움직이고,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아, 여기서부터 내가 들어가 볼 만하다 되겠죠. 여기서 내가 만약에 풋을 샀는데 올라가니까 어, 여기 풋 하나 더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내려올 때 얘는 수익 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짧게라도 챙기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십 선이 만약에 자, 올라가다가 어, 쌍봉이니까 당연히 꺾이겠죠. 그럼 여기 하나 더 때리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물 타야 되지, 여기서 내가 잘못 들어가서 위에서 이렇게 등간으로 깔아 놓으면 안 됩니다. 자, 오파동이거나 쌍봉일 때 반대로 들어가서 내가 빠져나와야 되는 거지, 물 타는 게. 어, 만약에 여기서 내가 콜 들어갔는데 내려온다고 해서 여기서 막 물 탔어. 죽죠, 그냥. 이런 매매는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언제든지 얘가 올라올 수 있지만 올라오다가 꺾일 수 있어요. 하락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게 되면, 자, 만약 여기서 탔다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그래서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옵션은. 그래서 이런 매매는 하지 마시고 절대적으로 물타기는 금지다. 자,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은 자세히 봐야 됩니다. 미국은 자, 어떻다고 했습니까? 미국은 얘가 비씨 캔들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장대가 나오면 캔들이랑 이평이랑 거리가 멀기 때문에 바로 무너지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일봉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미 늦죠. 그래서 우리는 삼십에 육십, 얘가 일봉의 오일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삼십, 육십이 꺾이는 패턴을 찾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삼십 분봉에서 육십이 꺾이는 신호, 얘가 꺾이려면 이십이 쌍봉이 돼야 되죠. 또는 이십 선 아래 오 하방 패턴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나오면 얘가 꺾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우리는 매도를 준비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떠냐? 자, 코스닥은 여기가 중심이 되고요. 여기가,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칠백선 라인. 그래서 요 사이에서는 일단 뜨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양봉시마다 저점 매수 가능하고, 오일선 위에 비씨캔들일 때 얘는 적극적인 매수가 되고요. 어, 코스피는 어떠냐? 코스피는 여기 지금 맞을 자리에 맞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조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중방이니까. 중방일 때는 직전 고점에서 조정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지금 눕는 것 나쁘지 않아요. 얘는 이십 선만 깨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돌 때 이거는 좀 더 강하게, 왜? 이십 선이 올라가는 패턴이죠. 이래 되면 거의 한 달짜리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지금 자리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이십 선을 지키고 턴할 때가 강한 매수가 있다. 자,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